안녕하십니까, 가온입니다. 장맛비가 지금 시작됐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지금 있는 이 중부지방권에는 이렇다 할 큰 비는 지금 내리지 않고 있고요. 남부지방에는 어, 곳곳에 지금 비 피해가 속출할 정도로 많은 비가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어, 게릴라성으로 지금 쏟아붓고 말고 쏟아붓고 말고 하는 이런 추세로 지금 반복이 되고 있어서 어, 큰 피해를 입은 어, 그런 곳도 있는데, 아무쪼록 큰 피해가 없도록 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채비는요, 두바늘 슬로프 채비라고도 하고요. 어, 항간에는 옥내림 채비라는 명칭으로 더 익숙해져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수익 낚시를 예전에 비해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때 사용하고 있는 채비를 제가 지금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다년간 낚시를 하면서 어, 나름대로 제 저만의 저만의 방법을, 채비 방법을 어, 공개해 드리는 거니까, 뭐 이것이 맞고 저것이 틀리고 이러한 어떤 갑론을박은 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선 제가 하는 채비에 대한 필요한 어, 소품들인데요. 원줄, 저는 semi floating 이 점 오를 어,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 찌스토퍼죠. 찌스토퍼. 찌스토퍼인데요. 보통 이 슬로프 낚시 하시는 분들 보면 굉장히 작은 걸 사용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굳이 어, 채비에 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바닥 낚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토퍼를 채용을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봉돌이죠. 봉돌. 저는 유동 봉돌을 사용합니다. 유동 봉돌이고요. 요것은, 어, 중간에, 중간에, 어, 편동을 감아서 부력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봉돌이, 봉돌을 저는 사용합니다. 유동 봉돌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명칭 뭐 롤링 교환 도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원줄과 목줄을 연결해주는, 원줄과 목줄을 연결할 수 있는, 어, 하나의 소품입니다. 그리고, 어, 이것은 이제 찌고무가 되겠죠. 찌고무는 이따 채비도를 넣으면서 순서대로 제가 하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아, 그 다음에 목줄을 연결을 해주는, 어, 목줄과, 어, 이 롤링 교환 도래라고 되어 있어요. 핀도래라고 하겠습니다. 핀도래. 작은 핀도래 사이에 핀도래와, 어, 바늘 목줄을 연결을 해주는, 어, 오링입니다. 이 오링은, 어, 제가 사용해보니까 오링은 꼭 필요한 소품인 것 같습니다. 대물을 걸었을, 걸었을 때 어느 정도 텐션을 유지해 주기 때문에, 어, 바늘 목줄의 피로도, 그래서 순간적인 힘에 의해 바늘 목줄이 터져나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바늘 목줄은, 어, 카본 일 점 오를 어, 주로 사용합니다. 어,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통 semi floating 줄로 거의 한 일 점 칠오 이 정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저는 일 점 오호 카본 줄을 사용을 합니다. 이유는 뜰채를 대지 않아야 될 그런, 어, 사이즈의 붕어가 앙타를 부려도 바늘에 절대 바늘 목줄에 퍼머 현상이 일어나질 않습니다. 그것만 해도 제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일 점 오 카본줄을 바꾸고 나서는 그런 현상이 거의 없습니다. 현격하게 줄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음, 바늘 목줄은 카본사로 된 일 점 오, 카본 일 점 오를 주로 사용합니다. 입질 받는데도 뭐 크나큰 뭐 큰 문제는 음, 제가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카본사를 주로 사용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두 가지를 놓고 사용해 보시고, 어, 선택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듭니다. 아까 그 오링, 오링이죠. 오링에 이렇게 목줄을 연결을 해서 작은 핀돌에 연결을 해주면 채비는, 어, 채비도는 끝이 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두 바늘 슬로프 채비에 대한 채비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낚싯대를 펼 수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자, 얘를 놓기 위해서, 자, 원줄의 일부분, 아랫부분, 어, 원줄의 아랫부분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채비도를, 어, 구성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자, 먼저, 가장 먼저 해둘, 해줘야 될 게, 어, 찌 스토퍼입니다. 음, 찌 스토퍼를 하나를 저는 껴주겠습니다. 그래서, 자, 스토퍼를 하나 끼고요. 그 다음에, 음, 찌고무, 찌고무를 이렇게 하나 껴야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하나 스토퍼를 체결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결을 해주는데요. 어, 저는 위아래로 스토퍼를 하나씩만, 어, 사용을 합니다. 보통 찌 스토퍼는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이렇게, 어, 줄고 사용을 하시는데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낚시를 해보면은요, 찌고무 위에 두 개는 찌미 쑤심을 표시하기 위해서 두 개를 쓰고요. 밑에 두 개는 챔질에 의해서 쭉 내려가는 그런 현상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두 개를 채용하는데요. 이 슬로프 낚시 챔질은요, 강하지가 않습니다. 가져가는 입질이라든지 찌가 동동됐을 때 그저 살짝만 들어서 붕어의 머리만 돌리는 그런 정도의 챔질이기 때문에 강한 챔질이 아닙니다. 강한 챔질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스토퍼 밑으로 쭉 밀리거나 그러질 않아요. 근데 굳이 두 개를 채용하실 필요가 없고요. 다시 스토퍼를 하나 더 걸어주겠습니다. 하나 걸고요. 자, 다음에 봉돌을 껴줘, 껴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유동봉돌입니다. 유동봉돌, 유동봉돌이고요. 중간에 편동을 감아서 찌 부력을 어, 조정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의 봉돌입니다. 관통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자, 이제 여기까지 하면 봉돌까지 체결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스토퍼를 하나 더 체결을 해 주겠습니다. 천천히 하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시니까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들어올 게 이제 요 작은 핀도레가 들어갈 겁니다. 핀도레가 들어가는데요. 이 핀도레는 어, 한쪽은, 한쪽은, 한쪽은 동그랗게 막혀 있고요. 한쪽은 터져 있습니다. 이 터져 있는 이유는 잠시 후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일단 체결을 해 보겠습니다. 핀도레를 묶으실 때도 제가 일전에 영상에 올려드린 부분이 있죠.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끝부분, 이 체결, 채비도의 끝부분, 끝부분에 매듭을 한번 해줍니다. 일반 매듭이에요. 일반 매듭을 하나 이렇게 쳐주고요. 끝부분은 조금만 남겨두고 잘라주고요. 핀도레의 막힌 부분, 막힌 부분을 사용을 할 겁니다. 막힌 부분. 자, 막힌 부분에 이렇게 집어 넣으시고요. 자, 그럼 이 상태가 되겠죠. 이 상태. 이 상태에서 매듭, 일반, 일반, 우리, 어, 일반, 일반 매듭을 해줄 건데, 여기서, 음, 원에 집어 넣으실 때, 자, 여기서 이제 일반 매듭을 해주는데요. 자, 일반 매듭. 그래서 한 번, 두 번, 두 번을 넣겠습니다. 자, 두 번을 넣고 그대로 지그시 당겨주세요. 지그시. 자, 지그시 당겨주시면, 여기 보시면 아까 매듭을 해줬던 부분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끔 딱 걸리죠. 자, 이 상태에서 걸리게끔. 자, 여기서 끝부분을 살짝 잡고 지그시 서너 번 당겨줍니다.
자, 당겨주면 이렇게 체결이 돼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네, 핀도래가 이제 체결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맨 마지막에 걸었던 스토퍼를 핀도래까지, 핀도래까지 내려줍니다. 자, 바짝. 자, 이렇게 핀도래까지 바짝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음, 봉돌이 유동이 되겠죠? 자, 봉돌이 유동이 됩니다. 이제 봉돌은 유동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를, 어, 간격을, 유동 간격을 주시면 내려가는 입질이 상당히 부드럽게 표현이 됩니다. 자, 원줄, 스토퍼 하나, 찌고무, 스토퍼 하나. 그래서 위아래로 하나씩 찌고무 기준으로, 어, 넣어 주었고요. 쭉 내려가서 스토퍼 하나 더 넣어 주시고, 그 다음 유동봉돌, 유동봉돌, 어, 편동이나 편납을 감을 수 있는 유동봉돌을 사용해 주시고 하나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다시 스토퍼 하나. 자, 그리고 일반 매듭으로, 어, 핀도래, 핀도래를 이렇게 체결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바늘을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자, 바늘을 연결해 줄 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작은 오링, 이 작은 오링을, 음, 이 핀도래에 끼워 줄 겁니다. 어, 끼워 주실 때 이거를 이렇게 강제로, 강제로 막 끼게 되면 오링에 상처가 납니다. 상처가 나면 대물을 걸었을 때나 아니면 장애물이 걸었을 때 쉽게 장애물에서 나올 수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오링에 상처가 나서 오링이 갈라져서 그만 목줄을, 어, 훼손시키는, 어, 그러한 문제도 현장에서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그때는 모두 다 이 오링에 상처가 입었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니까 오링을 끼실 때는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되세요. 이렇게 걸어주시고 당겨 주실 때 지그시 당겨 주시고, 만약에, 어, 더 그래도 안 들어간다, 몇, 이게 좀 경험을 하시면 금방 되시는데 그러지 안 된다, 요렇게 잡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링이 끼실 때는 오링을 이렇게 핀돌에 넣으시고요. 오링을 납작하게 잡습니다. 오링을 납작하게 잡아서 그냥 지그시 당겨주시면 이렇게 딱 체결이 돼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제 바늘을, 어, 이제 바늘을 연결을, 어, 여기다 이제 이 오링에다 바늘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어, 많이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큰 걸로 확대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오링 큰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기 이제 목줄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뭐 아래가 됐던 위가 됐던 관계없습니다. 넣으시고요. 넣으셔서 그러면 이러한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이런 형태가 되었고, 자, 이렇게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어, 한 번, 한 번, 두 번, 두 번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두 번 넣으면 이런 식으로 두 번 정도 매듭이 형성이 되게끔 이런 형태를 이루겠죠. 자, 이런 형태에서 지그시 당겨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당겨주시면, 당기실 때는 항상 물기를 묻혀 주신다든가 침을 살짝 바르시면 마찰열에 의해서 목줄이 손상되는 걸 방지할 수 있으니까 항상 물기를 묻히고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체결을 하면 바늘이 한쪽이 당겨, 당겨서도 한쪽으로 늘어지는 그러한 현상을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쉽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이걸 빼고요. 바늘 달려있는 음, 줄을 보겠습니다. 준비를 제가 어, 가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목줄, 목줄인데요. 긴 목줄, 긴 목줄은 어, 긴 목줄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가 적당하고요. 짧은 목줄, 짧은 목줄은 어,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자, 그러면 어, 긴 목줄과 단차가 어, 칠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요 작은 긴 목줄과 짧은 목줄 두 바늘 십 센티미터가 어, 가장 입질 표현이 깔끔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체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놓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넣고 넣고 이렇게 지그시 당겨주면 체결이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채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볼게요. 원줄, 찌스토퍼 하나, 찌고무, 찌스토퍼 하나 쭉 내려와서 다시 찌스토퍼 하나 채우시고요. 어, 유동봉투를 사이에 넣고 다시 찌스토퍼, 그 다음에 핀도레, 핀도레는 터진 걸 사용하시고요. 다음 오링, 자, 오링 밑에 목줄을 체결을 하시면, 어, 채비도는 끝납니다.
이 두 바늘 슬로프 채비는 어, 서로 의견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내가 만, 내가 내 채비가 맞다, 아니다, 이렇게 굉장히 어, 많이 갈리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요. 음, 낚시를 계속 하시면서 본인에 맞게 또 본인이 좋아하는 방향 쪽으로 채비를 응용하시면 아무런 어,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두 바늘 슬로프 채비, 채비를 만드는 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슬로프 채비 찌맞춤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